I don't believe in your medicine, so leave me to die. Oh, and I said I'm going crazy. I'm into the other side.
네, 이제 졸업을 앞두고 계신데 어, 지난 사 년간의 대학 생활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어, 아, 진짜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음, 일 학년 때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한다고 진짜 정신이 없었고, 이 학년 때는 뭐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머리가 잘 안 돌아가서 다시 신입생이 된 것 같은 예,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삼, 사 학년 때는 이제 뭐 본격적으로 어, 취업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학점 관리도 하고 학교에서 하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스펙을 쌓기 시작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딱히 기억이 나는 건 없어요.
음, 그럼 이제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데 취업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
어, 학교에서 하는 것들 하고 뭐 학점 관리도 하고 스펙을 쌓으면서 이것저것 뭐 많은 걸 한 것 같은데 막상 자기소개서랑 이력서를 쓰려고 하면은 어, 뭘 써야 될지 그리고 뭐 어떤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이런 것들이 잘 어, 생각이 안 나서 힘들었어요. 그래서 뭐 저의 나름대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관리를 했지만 중간에 귀찮아서 포기하게 되고 그래서 취업을 할 때 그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활용을 못했어요.
음, 그렇다면은 이러는 건 어떨까요?
어? 이건 뭐지?
음, 학습 활동? 경력 개발?
e러닝 포트폴리오. e러닝 포트폴리오는 기존의 개인이 관리하던 포트폴리오를 넘어 온라인상에서 쉽게 개인 역량을 관리할 수 있는 우리 학교에서 제공하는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는 새내기 일 학년부터 졸업하기 전 사 학년까지의 학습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하면 뭐가 좋아요?
온라인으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함으로써 개인 분실 위험이 없어져 더욱더 안전하며 컴퍼스케어와 연동되어 활용도가 높아지고 체계적인 가이드라인 설정으로 목표 달성에 가까워집니다. 이러한 e러닝 포트폴리오에 접속하는 방법은 학교 홈페이지 로그인 후 교수학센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접속하게 됩니다. 나의 포트폴리오 메뉴에서는 자신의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강했던 강의 정보, 교수 상담 이력, 자기 진단, 학업 및 경력 계획서, 학습활동 자료, 이력서 등이 웹정보 시스템과 연동되어 자동으로 업데이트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모전, 공연, 수상 경력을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자신의 학습에 참고하고 정보를 나눌 수 있습니다. e러닝 포트폴리오는 체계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도전 의식을 높이기 위해 K-스타 인증제도를 시행합니다. K-스타 인증제는 대학생활 사 년간의 활동을 네 개의 핵심 역량으로 나누어 인증됩니다. e러닝 포트폴리오와 함께 대학생활 사 년의 얼굴을 멋지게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살짝만 뛰어. 아, 제자리에서 요거 있잖아. 어. <laughs>